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삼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추워졌어요. 오늘 영하나, 영하로 내려왔다 그러는데요. 아, 이것이 꽃샘추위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날씨가 아주 쌀쌀해졌어요. 이렇게 날씨가 아, 따뜻했다 추웠다 요 측에 봄철에 요 변절기라 그러는데요. 이때 변절기 때 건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온도 체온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너무 옷을 얇게 봄 초봄 옷으로 갈아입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래도 눈은 오지 않았어요. 대개 이 꽃샘추위 때 눈도 오고 진눈깨비도 내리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옛날 시가 이런 시가 있잖아요. 매화 옛등거래 봄철이 돌아오니 예피든 가지에 피엄직도 하다마는 춘설이 난분분하여 필동말동하여라. 아, 지금 현재 꽃망울이들 올라와요. 뭐 동백꽃은 벌써 피었고요. 아, 지금 에, 그 산수유, 산에 많이 피죠. 노란 꽃 피는 거. 아, 요즘엔 뭐, 어, 공원에도 많이 심던데요. 어, 산수유의 그 나무를 가서 보니까 노란 꽃망울이 조그맣게 이렇게, 어, 이렇게 맺혀서 올라오더라고요. 아, 하여튼 날씨가 이렇게 차가울 때, 에, 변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참 그, 이 사람이 살다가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또 벌어졌네요. 어, 며칠 전에 그 이영수 씨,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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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전에 돌아가신 분들이요. 어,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어, 아주 참, 어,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전영수 씨, 참 내가, <laughs> 그지? 어, 전영수 씨가 돌아가셨는데 극단적인 선택을 돌아가셨는데요. 어, 참 그것도 안타까운 일인데, 어, 오늘 그 이우영 씨, 어제죠. 이우영 씨 그 만화가 여러분들 아시죠? 어, 검정고무신으로 유명한 그 만화가 이우영 그 작가가 별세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극단적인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좀 현재 보여지는데요. 이우영 작가는 제 후배 최호선이라는 그 만화가가 있어서 그 연주를 해가지고 한번 그 본, 뵌 적이 있습니다. 아주 한국엔 유명한 작가고 교수지요. 어, 구십이 년도, 천구백구십이 년도 검정고무신 그 만화로다가 아주 유명세를 탄 분이죠. 어, 지금 돌아가신 나이가 오십일 세, 강화에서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강화에, 자택이 강화에 계신가 봐요. 난 전에 그 서울에 계신 걸로 봤는데요. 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주 유명한 작가인데요. 그 이우영 작가 동생이 이우진인데 그 이우진 씨도 만화가입니다. 아, 아주 유명한 만화가입니다. 이우영 그 작가는 교수도 하셨어요. 교수도 하셨습니다. 아, 여하튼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여러분들에게 보도를 해드립니다. 만화 검정고무신을 그려 유명해진 이우영 작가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어, 향년 오십일 세예요. 아, 아주 한참 젊은 나이신데 지금 현재 오십일 세면요. 아, 참 이런 분들이 어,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젊은 분들이 유, 어, 어, 유명한 분들이 돌아가시는 것 같아서 아주 안타깝습니다. 십이일 인천 강화경찰서에 따르면 전날 오후 일곱 시께 인천시 강화군 선원면 한 주택에서 이 작가가 방문을 잠근 채 기척이 없자 그의 가족이 경찰에 신고했다. 경찰은 소방당국과 함께 출동해 강제로 방문을 개방해 내부에 숨져 있던 이 작가를 발견했다. 이 작가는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조사됐다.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경찰은 유족들의 뜻에 따라 부검을 하지 않기로 했다. 유족들은 경찰에서 이 작가가 최근 저작권 소송 문제로 힘들어했다고 진술했다.
아, 그 작품에 그 공동 제작한 건데 그런 제작권하고 소송이 일어나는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다 이렇게 가족들은 얘기한 거예요. 앞서 이 씨는 어, 이천십구 년 해당 만화 공동 저작권자들과 수익 배분 소송으로 법적 다툼을 벌였다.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애니메이션 극장판 검정고무신 즐거운 나의 집 개봉을 앞두고 캐릭터 대행사가 자신의 허락 없이 극장판 등 이 차 저작물을 만들었다고 문제를 제기해 저작권 논란이 일기도 했다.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육 년 소년 챔프에 연재된 검정 고무신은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을 배경으로 초등학생 기영이와 중학생 기철이와 가족들의 이야기를 코믹하게 그린 만화다. 이우영, 이우진 작가가 그림을 그리고 이영일 작가가 글을 썼다. 당시 최장수 연재 기록을 세웠고 사십오 권짜리 단행본이 출간됐다. 애니메이션도 제, 제작됐으며 캐릭터 사업으로도 이어졌다. 어, 여러분들 아마 그 만화들 보셨을 거예요. 뭐, 어, 아주 원래 그, 그 연재를 길게 했고 또 유명한 그, 그 내용 저기 그 만화가 돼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 그, 어, 만화를 그, 어, 작가로, 어, 작품을 만든 이우영 작가가 오십일 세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그 이우영 작가가 이분입니다. 아, 아주, 어, 표정이 아주 애띠고 순수하게 생기셨는데 그 검정고무신 그 기철이, 그 기철이 여러분들 그 기억나시죠? 그 바보야 미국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그 내용이 나오는 건데 그때 그때 아까 작품을 지은 이우영 작가, 아, 참 안타깝습니다. 아, 더 좀 좋은 작품도 좀 많이 더 만드시고 앞으로 할 일도 그렇게 많으실 텐데, 아, 이렇게 얼마나, 아, 마음에 부딪히는 일이 많으면 이렇게, 어, 젊은 나이에 사망을 했을까 하고 아주, 아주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여튼 고인 그 돌아가신 이우영 작가에게 진심으로 어, 애도를 표하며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유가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힘내시고 용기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한번 나왔다, 나왔다가 자기, 자기의 그 면까지 사는 것도 인생은 짧다 그러는데, 이렇게 저 세상으로 어, 어, 먼저 이렇게 급히 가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서 참 가슴 아프고 참 속이 안타깝습니다. 이우영 작가, 아, 참, 이렇게 뵙고 싶습니다. 그리운데 이렇게 돌아가셨네요. 아, 어떻게 상가를 가봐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강화, 강화에 계신데, 그러면, 어, 장례를 아마 강화에 있는 영안실에 장례식장이 아닐까 싶은데, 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에, 그 유명한 검정고무신의 작가 이우영 작가의 별세를 어, 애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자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아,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괴롭다 하더라도 어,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어, 이 세상에 자기 명까지는 어, 이렇게 살다가 저 세상으로 가는 것이 에, 옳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애도한 마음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도 편하신 가운데 아주 좋은 꿈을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